예, 저는 지금 부산 남구 용호동 봉오리산 자락에 있는 유선정이라는 그 산마루에 올라왔어요. 여기 참 올라오면 참 좋습니다. 이렇게 저기 뭐 거의 뭐 헬스클럽, 피트니스 센터 정도 되는 그 체육시설도 있고요. 아주 좋죠. 아주 아름다운 곳이에요. 제가 가끔 오는데요. 그리고 저기 이제 바로 밑에 부산 성모병원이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산을 올라오면서 이 유독 이 산이 쓰레기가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올라오면서도 그 많이씩 줍고 내려가는데 오늘도 또 올라오면서 이만큼 주웠어요. 뭐 무지하게 많아요, 쓰레기가. 그 참 여기 이 유선정이라고 참 육각정인데요. 팔각정이 아니고 육각정인데 아주 그 근사한 정자도 있고 그 참 여기 그 어르신들이 많이 오는 곳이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 여기 올라오는 와중에 도중에 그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은 산이에요. 그 참 여기서 쓰레기를 이 일대에 오는 그 사람들 중에 저밖에 안 주워요, 쓰레기를. 참 이 어르신들이랑 같이 주스면 좋겠는데 저기 또 그 아파트 그 쪽에 가면 또 그 아파트 그 위쪽으로 쓰레기들이 무지하게 많이 있어요. 거기는 제가 혼자 주술 만한 수준이 아니에요. 무지하게 쌓여 있어요, 그 아파트는. 거기도 참 마을 주민들이 좀 합심해 가지고 주웠으면 좋겠는데 이게 뭐 제가 혼자 이렇게 줍는다고 이게 쓰레기가 해결되겠어요? 저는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이 쓰레기 문제가 해결되는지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주워요. 이게 제가 줍고 싶더라고요. 이걸 주워야지 이 미세 플라스틱도 좀 적어질 것이고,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 그 깨끗한 우리 그 주변 여건에 그 기여하고 이바지한다는 생각에서 하긴 하는데 너무 미력하고 부족하죠. 저 혼자 한다는 거는.
그래서 참 제가 이걸 하긴 하는데 하면서도 기분이 좋지가 않아요. 물론 이제 쓰레기 줍고 내려갈 때는 좀 개운한 마음도 있긴 하지만 이게 이런다고 해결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좀 답답하고 깝깝하죠. 제가 잘 쓰는 표현인데 안타깝기도 하고요. 그렇습니다.